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세요. 어떻게 몸매를 유지를 하냐. 여러분들이 하도 질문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나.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따로 제 생활 패턴이나 이런 걸 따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해보면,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런 질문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얘기가 뻔해요. 어, 저 별로 따로 관리하는 거 없는데. 이게 무슨 얘기?
뭔 개소!
아마 이런 경험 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학창시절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야, 너 시험 공부했어? 시험 점수 잘 나온 친구들한테 야, 너 시험 공부했어? 그럼 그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아니, 뭐 특별하게 한 거 없는.
야, 너도.
대부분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어떠한 사람의 결과물을 보고 그 결과물을 만들어낸 과정이 궁금해서 그 당사자에게 질문을 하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대답을 못 얻으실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특별하게 뭔가를 생각을 해서 내 과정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내가 뭔가를 하고 있구나라고 인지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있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드리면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식단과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 저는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몰라. 내가 뭔가를 특별하게 하고 있다라는 걸 저는 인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습관이니까. 이 호흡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호흡이 특별하다고 생각을 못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그냥 평상시에 하던 대로 호흡을 하고 있을 뿐이니까. 제가 이 왜 이야기를 하냐면, 뭔가 굉장한 결과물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따라하고 싶은 결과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시기 전에 한번 그 친구의 행동, 습관, 패턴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세요. 질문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답을 못 얻으실 수도 있어요. 그 친구가 하는 행동, 그 친구가 하는 습관, 한번 그거를 훑어보시는 게 한번 질문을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본인이 원하시는 대답을 얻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뭔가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한다든지 어떠한 사람을 만났을 때 뭔가 이렇게 좀 괜찮은 결과물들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대화를 할 때 대화의 습관, 어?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설명하는 그 패턴, 그런 것들을 저는 되게 유심히 많이 봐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질문을 해도 내가 원하는 대답을 못 얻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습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습관으로 인한 결과물을, 그리고 이 결과물을 내가, 이 결과물이 내가 가지고 싶은 결과물이라면 여러분들이 질문하시기보다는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한 지금 과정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 번씩 그 과정을 지켜보시는 게 훨씬 더 원하는 답을 얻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습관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뿅!